안녕하세요 여러분, 짱구입니다. 오늘은 복미선 제가 한번 만져보겠습니다. 어, 엄마 부리부리.
안녕하세요, 짱구입니다. 오늘 먹방은
남쪽에 흐르는 한강물 푸른 물은
저 북한 노래 아니야?
우리의 뜻이다.
어?
우리들의 마음이다.
이게 북한 노래 같아.
자, 다음 뭐였지?
강물처럼 꾸준히 강물처럼 앞으로.
저 앞으로 나가자 나가자 장한 어린이.
와우.
이제 중학교 교가 불러봐.
요 신양 우리는 씨발 후드에서 살아남았지.
어,
어, 조상현 중학교 교가 불러봐.
난, 난 모르긴 해.
워시시 우르 허시윤 이상시 워덕시. 종찬이가 형준이를 밀쳐서 넘어뜨렸다.
아, 따뜻했대.
종찬이가 형준이의 팬티를 벗기는데. 음, 아, 아, 맛 좋다.
어.
음. 버추얼 스무고개 시작. 이름은 없는데, 성별은 없는데, 엄마는 없는데,
<laughs> 아빠는?
없는데.
<laughs>
보치장 우리 집에 같이 기타 치러 가지 않을래?
내 보치 돈 존나 많아서 이제 엔간한 기타는 성에도 안 차.
저, 저라고 찐따 새끼랑 같이 가기는 시, 시, 싫어요.
너도 눈이란 게 있어요, 씨발아.
갑자기 보치 앞을 가리기 시작하는 거대한 주지.
거대한 그림자.
책에서 봤던 것보다 훨씬 커. 보치장 팬티 사진 보실 분?
저요.
저요.
야, 씨발, 히톰이 들어가면 그냥 보치 다 벗고 있는 게 있는데 뭐 이 팬티 사진 필요해.
솔직히 다 벗고 있는 것보단 적당히 벗는 게 더 맛돌임. 개추 주세요. 중학교 삼 학년 조상현이 신양 중에 전학을 오게 되는데, 야, 너 롤 해? 롤 닉네임이 뭐야?
아, 다크니스 속 수염용인데. <laughs>
<laughs>
허민수 개새끼.
스
내 생각에는 허민수가 알고 고로시 한 거임.
리얼 크크.